한 일, 이 년 전에는 월 순수익 천만 원에서 지금 이제 이천, 앞으로도 상승하실 것 같으세요?
네, 상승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최근에 제가 만든 진짜 천행의 하이셀러 카페에 예전처럼 좀 오셔서 이런 노하우를 옛날처럼 이제 일기 쓰듯이 좀 이렇게 푸세요.
네.
좋은 말로 말씀드릴 때.
제가 온라인 쇼핑몰을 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음, 음.
이렇게 흘러갈 줄 몰랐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을 하게 됐는데 음. 지금 생각하면 이만한 직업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 영상에 이 년 전쯤에 아마 나오셨을 거예요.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 어떻게 하고 계신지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엠케이입니다.
네, 삼십 대시죠?
네.
전업으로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전에 굉장히 잘 팔리는 제품인데 지금도 잘 팔리고 계신가요?
그때 소싱했던 제품 지금도 잘 팔고 있습니다.
음, 행사 위주로 많이 파시죠?
그때 천행님 채널에 나와서 행사 위주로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지금도 꾸준히 행사는 하고 있지만 행사도 하면서 상시로도 매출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하면서 그렇게 매출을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행사라 하면 각 판매 플랫폼에 소통하고 있는 엠디들하고 해서 큰 행사를 잡는 거예요. 좀 노출 잘 되게. 대표님 혹시 엠디를 만나고 계신가요?
저는 직접 만나진 않고 요즘 보면은 플랫폼 들어가면 엠디 연락처라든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메일로 이제 컨택을 해서 컨택이 되면 전화통화나 메신저로 서로 소통하면서 상품 제안하고 행사 구좌를 잡아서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소통하실 때 갑을 관계가 보여요?
제가 해보니까 엠디분도 자주자주 바뀌기도 하고 음. 부서 이동이라 해야 할까? 카테고리 이동도 잦으시고 정작 이 카테고리의 담당 엠디지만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 이 시장, 이 카테고리 내가 잘 모르니 트렌드가 어떠냐, 어떤 제품이 잘 나가느냐 이런 걸 좀 달라고 하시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도 나누면서 뭐 어떤 상품부터 시작해서 같이 잡아 나가보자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뜨는 플랫폼도 많잖아요. 그런 데를 다 하고 계신 거예요?
재작년 천행님 채널 처음 나왔을 때는 엠디몰도 다 입점이 돼서 엠디몰 행사 위주로 시작해서 메이저몰까지 들어가서 이제 행사를 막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메이저 쇼핑몰에 있는 행사들 위주로 하고 있고,
그 엠디도 그 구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매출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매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어떤 작업들을 해줘요?
조금 더 좋은 구좌를 줄 때도 있고 조금 부족한 구좌를 줄 때도 있지만 푸시 메시지를 쏴준다든지 음. 예를 들어서 옥션 지마켓을 할지라도 뭐 네이버 메인에다가 지면에 띄워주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플랫폼 내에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대표님, 제가 이 년 전에 만났을 때 월 한 얼마 정도 순수익을 버셨죠?
네, 맞습니다. 세금이랑 뭐 광고비, 뭐 원가 전부 다 제하고 그때 순수익 천만 원으로 이제 나왔었는데 지금 그리고 한 일 년이 지났죠. 지금은 이제 순수익 이천만 원 정도를 내고 있습니다.
와, 더 성장하셨네요.
그때보다는 제품이 조금 더 는 것도 있고요.
음,
기존에 하던 제품이 행사 위주로 매출을 많이 했다 하면 지금 이제 상시 매출도 많이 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아, 비엠마켓님은 이제 상품 판매에 대해서 이런 스킬이 굉장히 좋으셔가지고 음. 최근에 상품을 제가 하나 소싱을 한 게 있는데 비엠마켓 대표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 카테고리에 잘 맞겠다 해서 추천해 주셨는데 그것도 제가 원래 판매하던 음.
네.
제품 이상 퍼포먼스를 내고 있거든요. 그렇게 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보시는 분들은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제품을 갖고 어떻게 하길래 대체 뭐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드는지 아니면 정말 살려는 사람의 소구점을 기가 막히게 찾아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는 그 상품을 사시는 타겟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비엔 대표님이 저한테 그 상품을 엠케이가 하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신 게, 제가 기존에 팔고 있던 상품을 사시는 고객님들이 이 상품을 살만하기 때문에 제가 주로 각 잡고 있는 그 타겟이 주력으로 팔고 있는 그 상품 외에 이 상품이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엠케이 쇼핑몰에 팔면 더 잘 될 것 같다, 내가 파는 것보다는 네가 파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음.
음.
저도 생각해보니까 제 타겟이랑 같다고 음. 생각해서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A 상품 사신 분이 새로 들어온 신규 B 상품도 사시고 같이 구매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매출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음. 뭐 수익이 천만 원이 났든 이천만 원이 났든 꾸준하지 않고 제일 많이 났던 거를 많이 강조를 하, 하죠. 대표님은 지금 이 년이 지났는데 천만 원 순수익 버시다가 지금 이천만 원 정도 순수익 버신다 하잖아요. 그게 이제 꾸준하게 나오냐 이거죠. 일 년 정도.
상품을 시즌 상품을 하는 게 아니라 타겟을 딱 정해놓고 그 타겟이 살만한 상품으로 조합을 해서 새로운 구성을 만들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여름의 특수성을 노린다든지 겨울의 특수성을 노려서 반짝하는 매출이 아니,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행사 위주로 하셔갖고 조금 들쭉날쭉 하셨는데 지금은 행사랑 상시 매출을 조금 오 대 오 정도.
네. 섞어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제가 행사만 작년에 했을 때는 어, 제 상품이 식품이 아니기 때문에 비식품 제품은 매일매일 이렇게 행사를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면 뭐 그거를 뭐 연달아서 매주 하기에는 음. 고객분이 보셨을 때 식상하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엠디도 그렇게 구좌를 잡아주지도 않고요. 음. 행사 매출만 노리면은 그렇게 계속 이어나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상시 매출을 항상 고민하고 있었고, 그래서 추가 상품도 소싱했고, 행사 위주로 판매하던 상품을 상시로 어떻게 팔 수 있을까를 계속 이제 좀 타겟팅을 좀 더 정밀하게 가져가고, 뭐 키워드 광고라든지 음. 이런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고민을 해서 판매를 했거든요. 음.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은 행사 등을 통해 가지고 상품을 다량으로 많은 트래픽이 모여있는 메인 지면에 상품을 노출시켜서 상품을 판매하고, 행사 한 번 끝나면 처음 신규 상품 코드가 행사 한 번에 리뷰가 오백 개씩 달리거든요. 그게 또 상시 매출을 또 일으켜내거든요. 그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협업이 될 수 있게 음. 상시도 가져가고 행사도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같이 병행해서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사업을 한 칠 년 정도 하셨나요? 그럼 여태까지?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육 년 했는데 저 만나기 전에가 오 년이었나요? 사 년이었나요?
그때가 한 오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 굉장히 힘들어 하셨죠?
네. 처음에는 제가 원래 온라인 쇼핑 자체를 잘 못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음.
온라인 쇼핑보다는 오프라인에서 물건 사는 걸 더 좋아했고, 이 생태계 자체를 모르던 사람이 온라인 쇼핑몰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원리도 모르고 로직도 모르다 보니까 많이 헤매기도 하고 좀 어려웠었죠. 그리고 상품에 대해서, 상품의 본질이 중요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몰랐었는데, 뭐 기술이라든지 뭐 로직이라든지 뭐 이런 스킬을 좀 많이, 이 스킬을 정복하면 온라인 쇼핑몰에서 매출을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뭐 천행님이랑 만나서 뭐 진짜 유통에서 상품이 중요하고 그 본질에 대해서 좀 많이 깨우치면서 좀 방향성을 좀 이렇게 잡다 보니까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제일 소통하시는 비엠마켓 대표님은 아예 광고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예 광고를 안 한대요.
네.
근데 대표님도 광고를 안 하세요?
아, 저는 광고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네.
음.
대신 최대한 이 광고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이 제 상품을 구매할 만한 타겟들에게만 노출될 수 있도록 그런 걸 좀 고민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노출수를 그냥 늘리다기보다는 음. 이왕이면 같은 돈으로 광고비를 하더라도 이 상품을 살 만한 사람들한테만 내 상품을 노출시켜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대표님은 지금 현재 순수익이 월 이천 정도를 이제 꾸준히 이어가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상승하기 위해서 이제 보면서 어떤 제품 정말 키워드 맞는 거 아니면 지금 다루시는 거랑 맞는 걸 하나 더 접목시키면서 이렇게 테스트 해보겠네요.
네, 지금 제가 제 상품을 구매하시는 고객님이 제가 쇼핑몰에 갖고 있는 이 상품 외에 또 갖고 또 구매할 만한 상품만 넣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좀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될까 이렇게 어려움을 좀 고민이 많으실 수 있는데, 사실 상품 하나 뭐 이렇게 타겟이 하나 잡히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타겟이 살 만한 제품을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음, 한 일, 이 년 전에는 월 순수익 천만 원에서 지금 이제 이천, 앞으로도 상승하실 것 같으세요?
네, 상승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와.
지금은 상품을 더 추가로 넣기만 하면 매출이 늘면 늘지 줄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최근에 제가 만든 진짜 천행의 하이셀러 카페에 예전처럼 좀 오셔서 이런 노하우를 옛날처럼 이제 일기 쓰듯이 좀 이렇게 푸세요.
네,
좋은 말로 말씀드릴 때. 네?
알겠습니다.
왜 안 푸세요?
알겠습니다.
예? 아니, 같이 이렇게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근데 저는 진짜 정보를 푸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표님이 지금 한 달, 두 달에서 이렇게 된 거면 제가 얘기를 안 하는데, 와, 진짜 한 육 년 하시면서 이제 마지막 그 일, 이 년 동안 이렇게 성장하신 거 보니까 앞으로도 성장하실 거고.
네.
그러니까 이런 노하우가 진짜라는 얘기죠. 이 사업은 꾸준히 성장하고 멀리 가야지 잠깐 나오는 매출은 의미가 없어요. 그럼 이제는 대표님 어느 정도 거의, 아, 온라인 사업, 이거 정말 괜찮다. 완전 내 직업이 됐네요.
그렇죠.
음,
처음에는 사실 제가 온라인 쇼핑몰을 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이렇게 흘러갈 줄 몰랐어요.
음, 음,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을 하게 됐는데 음. 지금 생각하면 이만한 직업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처제가 카페를 오픈해서 음.
네.
이제 개업, 개업한다고 가서 이제 커피도 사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온 가족이 몰-, 모여가지고 이제 열심히 아침부터 오픈 준비해서 저녁 열 시까지 커피를 팔았거든요.
오,
빵도 팔고 이제 개업이라고 해서 오픈이라고 해서 사람들도 많이 오고 했는데, 일 매출을 보니까 사실 아이고 처제가 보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일 매출이 백만 원이 났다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순수익이 백만 원이 넘거든요, 하루에.
네. 아, 네.
네, 그런 걸 보면서 아, 근데 저는 직원도 없어요.
음,
그냥 창고 사무실 하나뿐인데 고정 지출 음.
음,
봤을 때 너무 비교가 많이 되는 거예요. 오프라인 사업 뭐 저희가 안 해봐서 잘 뭐 이렇게 평가하긴 그렇지만 정말 인건비도 많이 들고 사람 노동도 많이 들어가는데 음. 거기에 비해서는 정말 복받은 직업을 갖고 있구나, 저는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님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 혹시 유튜브 찾아보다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야, 나 뭐 무슨 장사를 해야 이런 생각 하다가 온라인 사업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갖는단 말이에요. 대표님이 근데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지금 백이면은 거의 뭐 살아남는 사람은 두세 명이 될까 말까잖아요.
그렇다고 네, 통계로는 나오는데 열심히 하시면 <laughs> 다들 한두 명이 되지 않을까.
네. 어, 음, 제가 느낄 때는 보신 분들은 대표님처럼 되려고 마음이 급한 거예요. 대표님이 지금 육 년 동안 그 안 됐던 사 년 동안 뭘 했는지 그 고생들을 몰라요. 그래서 빨리 막 강의를 찾으려고 그러고 하다 보니까 계속 악순환이 되는데 자기가 한 몇 개월을 해봐야 될까요? 아니면 빠른 길을 위해서 강의를 한번 정말 잘하는 사람 강의를 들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도 강의를 많이 듣긴 해서 사실 뭐 강의가 나쁘다 이렇게는 음. 절대 말을 안 하는데 구매 대행으로도 잘 버시는 분은 정말 잘 버시고 대량 등록으로도 잘 버시는 분은 또 잘 버시고 뭐 저희처럼 한두 제품으로도 돈을 버시는 분들은 또 버시고 그렇기 때문에 방법은 사실 다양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자기가 어떻게 대처하고 또 이렇게 자기만의 노하우를 어떻게 쌓아가는지가 더 중요하지 않나.
음, 음.
그냥 막연히 이 사람이 하는 방식이 맞다 해서 그걸 맹목적으로 그냥 따라해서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하면서 또 부딪히는 어려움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걸 스스로 해결하면서 뭐 그렇게 하면 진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이거는 여기 보시는 분들이 자기가 경험을 해봐야 이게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자기만의 이게 뭐 내공이 쌓이든 뭐가 방법이 보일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쵸? 아, 제가 대표님하고 얘기를 하면은 내가 더 담고 싶은데, 음, 중국도 소싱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중국 상품도 소싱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유는 한국엔 제품이 없나요?
국내 제품이랑 중국 제품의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 가격 싸움에서도 일단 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음. 그런 부분 메리트도 있고 해서 국내 제품도 하고 있지만 중국 상품도 섞어서 같이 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진짜 순수익 이천만 원 되는지 깔 수 있으세요?
네, 네,
인증? 어, 정말요? 나중에 자료 하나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직원 하나도 없이 월 순수익 이천만 원.
네, 네.
하루에 일하는 시간은
재보진 않았는데 그때그때 달라가지고 뭐 그래도, 아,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대표님의 일, 이 년 후의 모습이 더 궁금하긴 한데 그게 뭐 더 수익이 많이 나냐 이런 것보다 저는 이게 굴곡이 없이 좀 이렇게 꾸준하게 지금처럼 딱 월 수익 이천만 원이면 사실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더 벌어야죠.
아, 그래요?
<laughs> 제 천행님 예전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천행님 그랬잖아요.
네.
막 이렇게 많이 팔아도 계속 돈이 묶여서 또 더 돈이 이제 자금 조달을 해야 되고 음. 그런 것처럼 저도 이제 순수익은 이 정도 나오지만 이게 그렇다고 제 손에 바로 쥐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음. 또 물건을 또 사야 되고 또 새로운 상품을 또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음. 마케팅비로 또 나가야 되고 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더 순수익을 올리고 더 매출을 늘려야죠.
예. 여기 혹시라도 온라인에서 하신 분들은 대체 행사를 어떻게 잡아? 이걸 제일 궁금해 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만 한번 해줘 보세요. 뭐 그 사람들 연락처를 어떻게 뭐 메일을 보내는 건지.
그 내용은 저희가, 저희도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시작하셨어요?
네, 저희 채널에 오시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직접 나오시나요?
네.
아, 혹시 비엠마켓님도 나오시나요?
비엠마켓님도 나오시고 저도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그 고정 댓글에 어, 답글 주시고, 저는 이렇게 좋은 사람끼리는요, 서로 이렇게 좋은 시너지 얻게끔 그걸 뭐 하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좋은 정보잖아요.
네.
그럼 제가 밀어드릴게요. 유튜브로 크셔갖고 그동안 고생한 걸 좀 빨리 갈 수 있도록, 좀 고생하지 않도록 많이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다 글도 많이 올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어느 정도는 많이 아셨을 거라 보고, 정말 디테일한 이런 거는 여기 대표님이요, 또 소수 몇 분들은 또 이렇게 모아서 또 자기의 그런 노하우를 또 오프라인에서 많이 또 알려주시더라고요. 맞죠?
네.
예. 그러니까는 저희 카페 오셔서 우리 엠케이 대표님 많이 질문 주시고, 엠케이 대표님이 새로 그 오픈하려고 하는 유튜브에도 오셔서 다 뽑아 가세요. 정말 잠깐의 정보가 아니라 정말 몇 년간 하면서 터득한 정보예요. 맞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긴 시간 영상 인터뷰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한번 저희가 가서 한번 찍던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